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온 세상을 지으신 크신 하나님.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것, 이룰 것을 믿고 구하는 것. 예수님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 기도해. 어렵지 않아. 예수님이 알려주셨죠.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것, 이룰 것을 믿고 구하는 것. 예수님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 기도해. 어렵지 않아. 예수님이 알려주셨죠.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어렵지 않아. 예수님이 알려주셨죠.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의 앞날도 보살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
벳새다로 가라고 하셨어.
그만 좀 징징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가까이 가지도 않았어. 뭐, 왜요? 유령이라도 본 거야. 다들 왜 그래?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
정말 예수님이시면 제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해주세요.
이리로 오너라.
내가 걷는다.
베드로, 왜 의심했느냐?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목감 온누리교회 초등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죠? 어, 목사님이 이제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좀 보면서 함께 좀 예배드리는 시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십일월부터는요, 우리 방역수칙이 점점 더 이렇게 완화된다고 하니까요. 우리 마음 맞는 친구들은요, 우리 현장에 나와서 또 이렇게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나누는 그런 은혜 시간을 이렇게 갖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현장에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영상에서 보았듯이요, 우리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믿음의 반대말인 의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왜 그렇게 의심이 많어? 왜 이렇게 믿음이 적니? 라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적은 믿음을 이렇게 책망할 때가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사자성어 중에 반신반의라는 그런 사자성어를 들어본 친구가 있을 건데요. 이 사자성어의 뜻은 반은 믿고 반은 의심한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진 사자성어예요. 무엇이든지 확실하게 알기 전까지 의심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그것을 대하는 것은요, 결코 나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의심이라는 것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두 갈래길을 만드는 것이에요. 이쪽 길도 가지 못하게 하고 저쪽 길도 선택하지 못하도록 두 가지의 갈래길 안에서 계속해서 갈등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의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이 많은 친구들은요, 확실하게 어떤 길을 선택해서 그것에 가는 것에 약한 친구들이 바로 의심이 많은 친구들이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우리의 힘으로는 미치지 못하는 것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런 일에 대해서 기도할 때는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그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요, 모든 의심을 버려야 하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친구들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친구들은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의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죠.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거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두 마음을 품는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사도 야고보는요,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대해서, 마음 상태에 대해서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두 마음을 품어서 정함이 없다, 선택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리저리 바다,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처럼 정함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두 갈래의 길을 놓고서 어떤 방향으로도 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바로 의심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도 야고보는 뭐라고 말하고 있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얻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목사님과 함께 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나눴는데요. 그렇게 많은 것을 나눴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는요, 하나님을 향한 그런 의심들, 기도에 대한 의심을 여전히 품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기도에 대한 마지막 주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 친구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해요. 어떤 친구가 생일날 부모님에게 이렇게 선물을 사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엄마, 내 생일날 이번에요, 휴대폰 저에게 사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엄마가 오케이, 그래, 사줄게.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그런데 어, 이 말을 들은 그 친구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엄마에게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 진짜 사줄 거예요? 엄마, 돈은 있어요? 진짜 사주는 거 맞아요? 저번에도 이거 사준다고 해놓고서 엄마 안 사줬잖아요. 못 믿겠는데요? 사주겠다는 증거를 대보세요. 뭐 이런 반응을 자꾸만 보인다면 엄마가 무지하게 기뻐하겠죠? 아니죠. 자꾸 이렇게 의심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부모님이 당연히 싫어하시겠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마치 이와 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의 이런 고백이 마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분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분으로, 우리가 기도해봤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황된 말만 주장하는 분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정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기도하기 위해서는요, 두 번째, 하나님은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신뢰라는 것은요, 바른 관계에서 나오게 되는 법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지 못할 때랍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쌓이게 되면 우리 친구들은 주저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요, 우리 친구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계산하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지키시고 결국 응답하셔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결국 신뢰를 주시는 분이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바라본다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거나 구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꽉 붙들고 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의심을 버리고 말씀 안에 항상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는 하나님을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요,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 배웠던 기도에 대한 내용을 하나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무엇이었죠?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두 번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바른 기도를 통해서, 세 번째, 간절하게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며, 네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다섯 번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오늘 여섯 번째처럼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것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향하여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는 것, 우리 육 주간 나눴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간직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순간을 우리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문을 읽으면서 기도할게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여호와 항상 들으시죠. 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할래요. 오늘 하루도 감사하다고. 길에서 예쁜 걸 보아도 행복한 내 마음 기도해. 친구들 속에서 조용히 말해도 여호와 내 말 들어주시죠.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여호와 내 마음 아시죠. 잠들기 전에도 내 곁에 계시죠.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